것이 없으면 거둘 것도 없습니다. 투자가 없으면 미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잘 알고 있죠. 당연한 논리입니다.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 세대가 영적으로 잘되고 범사에 형통하고 또 강건하기를 누구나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이 자녀 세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영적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냥 바란다고 하늘에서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듯이 이런 일들이 일어나진 않습니다. 반드시 심어야 할 것이 있고 투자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삼손이 태어나는 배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삼손이 잉태할 것이니까 거룩하게 세상과 구별되게 잘 키우라 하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다음 세대 어떻게 우리가 영적 투자해야 되는가, 부모 세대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떻게 영적 투자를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기도의 투자입니다. 기도의 분량이 쌓여야지 자녀 세대가 됩니다. 분량이 있습니다. 그 분량을 다 채우셔야 됩니다. 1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시대 상황이 암울합니다. 얼마나 처처에 악이 가득하고 우상 숭배가 많았는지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블레셋이란 잔인한 민족에게 40년 동안이나 핍박받도록 압제당하도록 그렇게 하신 것이죠. 암울한 상황입니다. 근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마노아의 가정도 암울합니다. 2절을 보시면 소라 땅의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당시 사회에서 아이를 가지지 못한다는 것은 큰 고통이었습니다. 특히 여인들에게는 더 큰 고통이었죠. 우리나라 또 조선시대만 해도 큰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마노아의 가정에도 어려움, 고통이 있었습니다. 자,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납니다. 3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자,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는 약속을 줍니다. 왜 하나님의 사자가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마노아의 집에 나타났고 특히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났을까요? 왜일까요?
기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암울한 그 시대 때 그래도 기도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가정이 마노아의 가정이었던 거죠. 목사님, 그런 말씀이 어디에 나옵니까? 성경에? 라고 아마 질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언중을 읽으면 충분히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 마노아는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지만 하나님의 사자인지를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마노아의 아내는 보자마자 이분이 하나님의 사자구나 라고 알죠. 기도하지 않고서는요, 결코 이렇게 알지 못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자가 아무에게나 나타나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기도하고 있는 자에게 나타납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고넬료라는 이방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그가 성경을 읽고 열심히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기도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고넬료에게 로마 백부장이었죠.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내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내 구제와 기도가 상달되어서 내가 나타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님들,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자식 때문에 걱정들 다 하실 것입니다. 자식 때문에 걱정 안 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무엇 해야 됩니까? 왜 걱정하고 염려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십니까? 기도 분량을 쌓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신다면 걱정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기도에 투자를 하십시오. 그겁니다. 그것이 미래 세대를 위한 진짜 투자입니다. 우리 자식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미래 세대 자체가 바뀌고 잘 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5절을 보십시오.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그냥 마노아의 가정에 자식이 생겨서 그냥 행복한 그 정도 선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자식을 통해서 미래 세대가 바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미래를 위해서 진정한 영적 투자가 뭐냐면요, 기도입니다. 기도. 부모 세대는 진액이 빠질 정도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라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미래가 바뀝니다. 미래가 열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식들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하고 때로는 가슴 아프고 마음 아프고 하는 일들을 겪게 만드십니다. 이 모든 것이 기도 쌓으라는 이야기라는 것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보면 이런 패턴이 반복되어서 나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 주신다고 하셨는데 사라가 생식 기능이 다 끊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간절히 기도하지요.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삭이 납니다. 그 이삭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기도를 25년 동안 기도의 분량을 쌓게 만드시는 겁니다. 한나의 경우도 그렇죠. 자식이 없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매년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예물을 준비하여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고 또 마음을 토해내며 통곡으로 하나님 앞에 자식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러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사무엘이 태어나죠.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습니다. 신약에 오면 엘리사벳이라는 신실한 여인이 있지 않습니까? 아이가 없었습니다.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누가 태어납니까? 세례 요한이 태어납니다. 하나님의 일은 이와 같습니다. 기도의 분량을 쌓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큽니다. 그런데 너무 커요. 도저히 가늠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개인의 문제밖에 볼 수 없어요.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끙끙 앓고 고통하며 이 문제만 해결되면 정말 하나님이 행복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하지만 하나님은 더 너머를 보시는 겁니다. 이 개인의 문제를 해결하도록 기도의 분량을 쌓도록 우리를 그 고통 가운데 몰아넣으시고, 우리는 고통이 없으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간절히 기도하잖아요. 기도의 분량을 쌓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의 분량이 쌓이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응답하시고 그 응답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은 계속해서 역사가 진행되어 왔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자녀 때문에 고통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낙심하지 마세요. 눈물 흘리는 분 계시다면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연히 재수가 없어서 우리 집에만 이런 일이 생긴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원대한 뜻이 있습니다. 기도의 분량을 쌓으십시오. 눈물을 흘리며 기도의 분량을 쌓으십시오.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는 땅에 결코 떨어지지 않는다 라는 격언의 모델이 되는 분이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죠. 어거스틴은 마니교 광신도였습니다. 거기다 남봉꾼이었고 술주정뱅이였습니다. 사생아까지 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어머니 속을 썩인 사람입니까? 이와 같이 가망 없는 자식이 있겠습니까? 이 정도 급 아니면 낙심하지 마세요.
그러나 모니카는요, 결코 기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 기도의 분량이 있습니다. 저마다의 기도의 분량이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이 어거스틴이 주님 앞에 돌아오도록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드디어 변화가 일어나죠. 어거스틴이 회심하는데 그냥 교인 정도 됐다는 게 아닙니다. 4세기의 위대한 신학자가 되었고 이단으로부터 교회를 지키는 그런 인물이 됩니다. 지금 우리 개신교 교리도 어거스틴에게 뿌리를 두고 있는 거죠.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자녀로 인해서 고통 중에 있다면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음을 꼭 명심하시고 기도의 분량을 쌓으십시오. 자녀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고통의 문제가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셨을까요? 기도하라는 겁니다. 저마다 쌓아야 될 기도의 분량이 다 있는 겁니다. 그 분량이 차야지 응답이 오고, 그 분량이 차야지 내 사명이 감당되어지고, 그 분량이 차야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기도의 분량 쌓았어요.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휴스턴 서울교회 각인수 목자란 분은 유방암 말기였습니다. 아이들이 어린데 새벽마다 먼저 나와서 제일 늦게까지 눈물을 뿌리며 내가 죽으면 우리 자식들 어떻게 합니까? 하고 통곡을 했죠. 그 기도의 눈물이 차니까 완전히 치유될 뿐만 아니라 기도의 은사를 받아서 수많은 낙심된 영혼들을 살려내는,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하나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기도 분량, 기도 투자, 2023년도 다른 거 다 일단 접어버리시고 기도 분량 쌓겠다. 내가 여기 결단하겠다. 그렇게 한번 결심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투자가 뭐냐? 우리 자녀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워야 합니다. 5절 보시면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결국 우리 자녀 세대가 어떤 세대가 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바뀐다는 거죠. 미래 세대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의 미래, 우리 교회의 미래도 우리의 이 다음 세대가 미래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는 이 나실인으로 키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실인이 무엇입니까? 어떤 일정한 기간이나 평생이나 하나님께 구별되어서 자신을 헌신하여 드린 것을 나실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서원을 통해서 나실인이 되죠. 그래서 나실인 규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포도주나 독주나 이런 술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절제된 삶을 살고 하나님께 헌신하겠다 하는 뜻입니다. 또한 머리에 삭도, 면도칼을 대지 않습니다. 머리 깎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당시 머리를 기르는 것은 이 사람은 헌신된 사람이야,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이야 라는 징표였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놓고 다니는 것이죠. 셋째는 시체를 만지지 않습니다. 부모나 형제가 죽어도 그 시체를 직접 만지지 않습니다. 이건 제사장 규례죠. 제사장처럼 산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나실인 서원이었습니다. 왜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나실인 규례를 이야기를 할까요? 나실인으로 아이를 양육하라고 말할까요? 자, 블레셋한테 40년 동안 지금 지배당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 40년이라는 것은요, 언제입니까? 드보라 때 20년이 가장 큰 압제였고, 이 40년은 이 20년이란 가장 긴 압제를 경신한 그런 고통의 기간이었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부르짖어야 되잖아요, 사람이. 하나님 나 좀 건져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죽겠습니다. 40년이 지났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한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뭡니까? 하나님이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완전히 말씀을 벗어나서 세상과 동화되어서 그렇게 우상숭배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완전히 암울한 시절이었습니다. 이 암울한 시절이니까 구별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 가정이 구별되고 이 아이가 구별되어야 되는 거죠. 이런 더럽고 악한 세상에서 완전히 구별된 사람이 되어야지 뭐 하나님의 일을 하든지 이스라엘을 구원하든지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실인으로 키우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적용하면 우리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키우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어디에 가든지 예배자로 서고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만, 무슨 일을 만났든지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야 됩니다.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 중심의 사람으로 키워가야 하는 것이죠. 어디에 내놓더라도. 그래야지 우리 교회의 미래가 있고 이 사회의 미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키우지 않으면요, 그 귀중한 아이들이 우리 품에서 영원히 잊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성공과 출세를 위해서 아이들의 신앙 양육을 타협하거나 포기하는 부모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신자 중에.
세상에 아무리 성공할지라 해도 영원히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 아이가 천국에서 찾을 수 없다면 영원히 잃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성도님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게 키워야 합니다. 그러나 이게 말처럼 쉽지 않죠. 저도 우리 아이들 어릴 때 선교원에 보냈고, 지금은 선교원이 없습니다만 유치부 때, 영아부 때부터 신앙으로 양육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주일학교의 모든 프로그램과 양육 프로그램에 다 집어넣었고, 또 정규적으로 가정예배를 드리고 아이들의 신앙으로 양육하려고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나 중학생이 되니까 이게 부모가 양육하는 게 힘듭니다. 다 느끼지 않습니까? 이건 전투예요, 전투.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조직신학 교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아이들이 중학생이 되니까 이 세속의 교육, 이 물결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신앙을 교육하기가 너무나도 버겁고 힘들다. 그런 고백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전투고 전쟁입니다. 힘들다는 것이죠. 부족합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이 사춘기가 되면 반항하고 또 삐딱선을 타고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주시는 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꼭 명심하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절대 선하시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이 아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알 수 있도록 계속 복음을 말을 전해야 됩니다. 듣든지 듣지 않든지. 그러나 이것 갖고 부족합니다. 결국 이 아이의 마음의 문을 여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성령이 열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난 다시 강조합니다. 부모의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기도가. <coughs> 기도가 쌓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결국은 모니카처럼 부모의 기도가 승부를 짓는 것입니다. 마산에서 사역할 때 유도부 다니던 고등학생 아이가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일진이었습니다. 아이들 패고 교도소가 아니지, 경찰서 불려가고 학교도 불려가고 교회는 나오지 않고, 어머니 굉장히 신실한 분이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이 아이가 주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했습니다. 이 간절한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는 통합니다. 이 아이가 어느 날 겨울 수련회 가는데 덜렁덜렁 나타난 겁니다. 덩치는 산만한 게 나타났는데 너무나도 험상궂게 보였습니다. 아이가. 어머니가 자꾸 가자가라고 쪼르니까 한 번 엄마 소원 들어준다고 그냥 덜렁하고 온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수련회 갔는데 자고 졸고 장난치고 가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언제 역사하십니까? 항상 마지막 날 역사하시죠. 첫날부터 역사하시면 얼마나 좋을까. 여리고도 항상 마지막 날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 마지막 날에 성령이 임하신 거예요. 아이가 펑펑 대속통곡을 하며 콧물 눈물을 다 째며 자신의 죄를 토해내는데 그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아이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교회에 나오는 예배자가 되었고 말과 행동이 달라지고. 성도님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면 우리가 전파하는 메시지가 그 아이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성령을 경험하게 만드십니다. 그러면 낙심하지 마세요. 이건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사인. 한동대가 기독교 대학교지 않습니까? 한동대에는 학부모 기도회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교회도 걱정만 하지 마시고 누군가 좀 주동이 되어서 이런 학부모 기도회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하셨으면. 그게 영적 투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모 세대가 신앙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마지막 투자입니다. 4절 보시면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여기 너는 누굴까요? 삼손이 아니죠. 여기 너는 누굽니까? 마노아의 아내입니다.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실인 규례를 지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무슨 의미입니까 이게? 부모부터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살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종종 잘못 생각합니다. 아이를 어떤 프로그램에 집어넣으면, 어떤 캠프에 넣어버리면 자동적으로 뭐 양육이 되고 자동적으로 아이가 바뀌고 신앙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매뉴얼이나 신앙의 커리큘럼이나 여기에 많이 집착을 하세요. 마노아가 딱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8절을 보시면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왜 마노아가 직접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고 싶다라고 기도했을까요? 더 자세하게 아이를 어떻게 양육해야 될지 알고 싶다는 것이죠. 즉 매뉴얼을 달라는 겁니다. 매뉴얼을 주면은 잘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이제 완벽주의 성향이죠. 근데 하나님 사자가 다시 나타납니다. 근데 마노아에게 나타나지 않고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죠. 마노아의 아내가 마노아를 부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다고. 그러자 마노아가 달려와서 하는 말이 뭡니까? 12절에 보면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더 자세한 매뉴얼을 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나 하나님의 사자의 대답이 뭡니까? 전에 했던 말 그대로 합니다. 그냥 13절, 14절이죠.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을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그냥 앞에 했던 나실일 규례 잘 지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매뉴얼 갖고 되는 게 아니라 부모부터 먼저 구별된 삶을 살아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본을 보이라는 것이죠. 부모는 자식의 영적 스승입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앞세대는 뒤세대의 영적 스승입니다. 이 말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거 생각하면 할 때마다 느슨했던 제 마음이 다시 긴장이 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정신이 바짝 차려지죠. 상황이 절망스러울 때 낙심하고 불평과 원망의 소리가 입 밖에 나오려고 하다가도 우리 아이들이 보고 있지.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 부모를 기억할 때 이렇게 기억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엄마 아빠는 절망적일 때 기도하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선포하시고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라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그렇게 믿음으로 인내하셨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그 기도하신 대로 다 되더라. 저는 이렇게 기억되고 싶습니다. 그 생각하면 긴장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말 조심해야 되지. 아, 내가 신앙 지금 어려울 때 더 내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이것이 다음 세대를 키우는 영적 투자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자녀 세대를 위해 영적 투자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벽두부터 이 말씀을 주신 것은 다 하나님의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녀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미래에 대한 문제입니다. 우리 자녀 세대가 어떻게 크느냐에 따라서 우리 교회의 미래가 달라지고 우리 나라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투자해야 됩니까? 아이들에게 좋은 옷 입히고 더 좋은 과외 선생님 붙여주는 것이 투자라고 생각하시지 마세요. 그것도 해야 되지만 진짜 해야 될 영적 투자는요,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입니다. 분량을 쌓으십시오. 자식 때문에 눈물 흘립니까? 분량을 채우십시오. 그럼 웃는 날이 올 겁니다. 기도를 쌓으십시오. 둘째, 자녀를 하나님 자녀로 구별되게 키우세요. 절대 타협하지 마십시오. 절대 타협하지 마세요. 아이들이 엇나갑니까? 더 간절히 기도하시고 복음을 계속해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선포하십시오.
마지막이라고 생각될 그 순간에 문이 열릴 것입니다. 셋째는요, 부모부터 신앙의 본을 보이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대충 신앙생활하면 자녀들도 대충 신앙생활합니다. 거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자녀가 대충 신앙생활하는 거 남 탓하지 마시고 자기 돌아보시고 자기를 바꾸십시오. 변화시키십시오. 그러면 웃을 날이 곧 도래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응답해야 될지 1분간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